이게 종대로 이열 행대로서 이이2열 행대. 사진은 저기 저 밑에 내려가야 내려가서 서

아, 저기 아 저쪽 저 넘어가 북한 이자동어 어, 어, 이거 다, 다 나와요 저기 북한이야 저 건너편이 북한 어저 아, 뭐, 건너편이 어, 북한 아, 아빠 지금 말 많이 하고 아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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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야지 아니 지아 기습, 아. 아, 아. 오케이 저그너가 우리가 가고 싶었던 북함. 아, 찍어니까여기저다나 어, 뭐. 오케이. 아니. 아, 서 그냥 다 사진 하나 아니야. 그래도 사진 한장 오케이. 남는 에이, 거보다는 아니, 오케이. 아니, 오케이. 그대로 그냥 보여만 아, 보이잖아. 아, 그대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동영상 자, 오. 여기 도문입니다. 두만강에 오셨습니다. 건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즐겁게 관광합시다.